집에 쌀이 없는데 쌀을 샀어야 되는데 안 사가지고 오늘은 월남쌈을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어머, 진짜 맛있다.
<laughs> 유진이 새우 먹었구나?
맛있다.
어, 맛있어. 유진이가 월남쌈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야채랑 고기 넣어가지고 먹는 거 좋아해서.
네. 음, 날미.
야미. 아빠 오면 이제 먹으면 돼. 음, 이거는 제가 만든 소스고요. 어, 파인애플 어, 주스에다가 fish sauce랑 이 베트남 고추를 섞고 레몬즙을 진짜 많이 넣었어요.
비스스.
그러면은 너 이거 진짜 매워. 조심해야 돼. 음, 매운 소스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 스리라차, 음, 음, 그리고 롤드 여기 유명한
이 맞죠. 요이즈, 요이즈야.
월남쌈 집이 있는데 베트남 국수집이 있는데 거기서 나온 소스예요.
여기요. 저,
그 호이진 소스를 사서 이렇게 뿌려 먹습니다. 아빠 왜 이렇게 안 오냐? 배고픈데. 맛있냐? <laughs> 이게 월남쌈이 냉털이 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먹는 피는 대나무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는.
음, 이게 제일 맛있어요. 다른 것들 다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맛있고 깨끗한 것 같아, 피. 뭐야 이거? 당근. 아보카도 무조건 넣어야 돼. 아보카도 없으면 맛이 없지. 아보카도. 또 토마토. 토마토는 있어서 넣는 거고, 붉은 양파. 양파도 무조건 넣어야 돼요. 양파 없으면 맛이 없지. 깻잎 넣어도 되는데 저는 루꼴라가 있어서 루꼴라를 넣고요. 이것도 냉장고에 오래 있었던 거.
다시.
그리고 닭가슴살.
음.
너무 맛있어, 유진아? 그 다음에 접어줍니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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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엄마, 엄마.
저는 이렇게 접어요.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여기 되게 조금 있어요. 조금 물이에요.
음!
음.
어때? 맛있어?
음. 애플이가 나왔어.
애플가 빠졌어?
응.
음.
엄마, 깜이야.
음.
아.
<laughs> 잘했어.
예.
<laughs>
엄마, 애기.
음.
안나나.
유지 그 거미가 다른 벌레 돌돌돌돌 감는 거 본 적 있어 없어?
기. 있어.
어디서?
오미지에 있어.
맞아, 집에서 그런 거 본 적 있지?
응.
음. 맛있어? 오늘은 치킨 까츠에다가 스팸 김치찌개, 그리고 반찬은 그냥 장아찌 같은 거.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그래?
음.
좀 헐렁하지 않을까? 괜찮겠지?
I think you'll be okay.
레고랜드?
레고랜드 가고 싶어?
응.
그래.
Let's go, buddy. 재밌겠다.
<laughs>
너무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맛있어?
응. 완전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어, 레고 혼자서 움직여. 짱이다.
Oh my God!
음.
여기, 여기.
응? 유진아, 너 안 더워? 잠바 좀 벗을까? 아빠 유진 잠바 좀 벗겨줄까?
어, 붙였어.
아침에 어, 유치원 가기 전에 아침을 먹는데 <laughs> 이렇게 빵이랑 뭐 사과, 요거트 먹고 지금 바나나 먹고 계란 하나 먹고 되게 오늘 아침을 잘 먹는 것 같아요.
어, 이제 가려고 합니다. 유진이는 아침마다 항상 비타민 젤리를 먹는데요. 이거는 칼슘이랑 비타민 D, 이거는 멀티비타민이고, 이거는 아이언, 아이언이랑 비타민 C입니다. 아보카도 하나 사겠습니다. 좀 집에서 오래 두고 먹을 거면 딱딱한 걸 사야 돼. 그, 그 양파 하나. 양파 하나.
Thank you. Wholemeal이네. Wholemeal 파인애플.
이게 white 아니야?
Is that white? 아, 예. 맞아. 파인애플 파스타. 좋아해.
그거 하나. 음, 키로에 삼 불 오십이에요. 많이 이거 하나 사서 우리 파스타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맞아.
그지?
맛있어.
어. 치킨 한번 먹자. 그때 먹었던 거. 뭐야?
응. 대머리 코스트코 카드. 막 엄청 좋은 걸 샀었어. 그래서 그 사,
나는 집에 유진이가 오일에 오일통에 지가 갑자기 기름을 딸겠다고 큰 기름을.
응. Sign. It's a sign.
잘 먹겠습니다. 우선 블루베리 머핀.
알겠습니다.
안에 보면 이렇게 블루베리 머핀, 그리고 이거는 파니니.
오,
오, 뭐야? 떨어졌어.
떨어졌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뭔가 소스랑 간이 다 맛있어.
저는 이 빵에 크림치즈랑 아보카도를 얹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콜스 건데 콜스 빵이 진짜 맛있어요. 정말 거기는 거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울월스랑 알디도 먹어봤는데 알디가 개인적으로 제일 맛이 없었고, 그 다음에 울월스는 그냥 그렇고, 콜스는 진짜 뭐 약간 비싼 카페에서 사 먹는 그런 빵만큼 맛이 있어요.
후추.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을 뿌려줄게요. 끝. 음. 그 로켓 샐러드 너무 맛있어. 아, 요즘에 호주가 야채가 없었어요, 한동안 거의. 무슨 양상추 한 개에 팔 불 넘었으니까 엄청난 거죠. 엄청 비쌌어요. 그래서 한동안 못 사 먹고 그냥 다른 야채 사 먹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로켓 샐러드? 루꼴라라고 하나요, 이거를? 루꼴라를 잘 안 사 먹었었는데 루꼴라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루꼴라를 샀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파스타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음, 건강해지는 맛이다.
은지 언니 먹으면 그걸로 끝이야. 아, 안 돼, 안 돼. 많이 파, 많이 파, 많이 파. 야, 밑에 그렇지. 듬직하게 파, 듬직하게. 일단 많이. 통통한 거 봐라, 통통한 거 봐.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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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그렇지. 바로 넣어, 바로 넣어. 웬일이야, 너무 행복하게 유진아. 너 너무 행복하겠다, 유진아.
<laughs>